자, 반갑습니다. 배태공입니다. 올해 마지막 12월 31일 일출을 보기 위해서 일단 차박. 처음에는 저 동해 쪽에 차박을 가려고 했는데 동해 쪽은 지금 사람이 너무 많을 것 같아서 고성에 있는 일단 장소는 뭐 정해지진 않았는데 일단 돌아다니 보면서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가가지고 좋은 자리가 있으면은 1박 차박을 하면서 오늘은 일몰 12월 31일 일몰을 지켜보고, 그리고 내일 아침에 새벽에 해 뜨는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해 볼게요. 새해를 맞아서 새마음 새 뜻으로 자, 화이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경남 고성 동해면 우두포 위판장 이래 검색을 해서 찾아올 수 있습니다. 여기서 오늘 1박 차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바 안 입나? 추운데.
아니 뭐.
그래 바이.
그냥 처음에는 그냥 앞으로 가기만 하면 된다는 거네.
그냥 앞으로만 가면 돼. 가만히 있어, 이씨. 앞으로 쭉 가봐. 속도가 좀 느리네. <laughs> 조금 오른쪽으로. 아, 이제 고기를 굽어 먹어볼까? 어? 발 따뜻하소?
네.
햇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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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밥. 발 따뜻하지?
어.
고기 고기. 나중에 먹고. 와우.
잘 먹겠습니다.
자, 짠입니다. 자, 소고기 갈비살. 간장에 찍어가.
밥이랑 고기랑. 아, 훌륭한데. 고기만 퍼터 구워 먹고 안에 들어가서 먹겠습니다. 이 추워가지고 안 되겠네요. 자, 이제 삼겹살 들어갑니다. 와, 삼겹살. 아, 와, 추워가지고 정리해가지고 안에 들어가서 먹을게요. 아, 고기는 야외에 나와서 이래 구우야 진짜 맛있습니다. 와, 밖에 너무 추워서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아, 자, 안에서 마저 먹고. 자, 2차는 밀치회 회로 조져야겠네. 아, 자, 밀치회입니다. 아이고. 아, 내일 또 해 뜨는 거 보려면 내일 7시 반에 해가 뜬다는데 니 새벽에 일어날 수 있겠나? 그래, 해 뜨는 거 보자. 자, 올해 2023년 마지막 날이네요. 12월 31일 차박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짠입니다. 아이, 고소하네. 아이고, 좋네요. 자, 안 배려 이거는. 올해도 수고하셨습니다. 올해 마무리 잘 하시고요. 내년에 뵙겠습니다. 2024년 1월 1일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고맙습니다. 이거는 해 떴다. 그거는 해 뜨는 거 봐라. 봤어? 저 소원 빌어라 빨리. 소원 빌었어. 아이고. 자, 1월 1일 새해 첫 차박이네요. 자, 올해도 더 열심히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clears throat> 밥 먹자.
자, 요서.
준비됐나?
됐어요. 저 이불 쑥 뒤로 쑥 당겨요. 앉아. 이거 마지막인데 아껴 먹어라. <laughs> 아껴 먹어야 된다 그거.
그래, 아까 먹는 거래.
여기는 화장실만 있으면은 진짜 정말 좋겠구만. 화장실이 없네. 안 그래?
응.
너는 이제 10살이네. 아빠는.
너무 잘 먹었습니다.
자, 경남 고성 동해면 우두포 위판장 옆에 보면 이렇게 차박할 수 있는 장소가 있네요. 자, 머문 자리는 깨끗이 정리를 하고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잘 놀다 갑니다. 자, 배태공TV <laughs> 구독, 좋아요 고맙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